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두 곳입니다. 먼저 시편 42편 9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이니까 하리로다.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아멘. 계속해서 로마서 5장 5절입니다. 말씀을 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한 청년이 막막한 얼굴로 건물에서 나옵니다. 그는 이번 면접에서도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벌써 세 자릿수에 가까운 서류 탈락과 그리고 간신히 얻은 몇 번의 면접 기회. 하지만 이렇게 떨어진 것이 벌써 몇 번째인지 세는 것이 마음이 힘들 정도로 그는 완전히 무너져 버렸습니다. 거리로 나와보니 햇살이 너무 따뜻합니다. 이렇게 좋은 날에 나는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습니다. 거리에 나와서 벤치에 앉으려고 보니 어머니 나이 또래분들이 앉아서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고 계십니다. 괜히 고향에 계신 엄마 생각이 나서 눈물이 나기 시작합니다. 다 큰 청년이 옆에서 눈물을 쏟고 있으니까 한 어머니가 다가오셔서 왜 그러냐고 물으시며 등을 어루만져 주십니다. 청년은 더욱 서러운 마음에 끄끄대며 울기 시작합니다. 이 청년의 아픔은 그의 잘못이 아닙니다. 최선을 다했지만 결과가 따라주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저마다의 인생길을 걸어가면서 여러 가지 상황과 일을 겪게 됩니다. 예기치 못하게 시험을 겪기도 하지만 지금은 힘들어도 앞으로는 괜찮아질 거라는 소망을 가지고 이를 극복해서 나갑니다. 지금 이 청년도 시간이 지나면은 다시 힘을 내어서 도전할 겁니다. 더 열심히 공부하고 더 경험을 쌓아서 좋은 직장에서 커리어를 시작할 수도 있고 창업을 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렇기에 지금 이 청년이 겪는 실패와 아픔은 더 나은 미래로 가는 소망이 될 수 있습니다.
흔히 말하기는 성공하려면 실패를 경험해봐야 한다, 고난을 겪어봐야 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유명한 동기부여 강의들을 보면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경우는 어떨까요? 옳은 일을 하고도 고난을 당한다는 말이죠. 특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다가 어려운 일을 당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그럴 때마다 바울의 고백처럼 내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한다 생각하고 기쁘게 받아들일 수도 있지만 우리 모두가 바울과 같은 믿음을 가지기는 힘들 겁니다. 그런데 바울 역시도 그러한 일들로 인해서 수없이 무너지고 다시 일어났던 인물이었습니다. 그의 서신들을 읽다 보면 그가 정말 많은 고뇌와 그리고 때로는 화를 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 모든 것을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잘 풀어냅니다. 온갖 핍박과 고난에도 바울이 끝까지 소망을 품고 갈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만나고 경험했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 지난 우리의 인생길에서 지치고 분하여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은 그런 삶을 살아왔는데
그래서 소망의 원동력은 사랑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넘어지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때로는 쓰러지고 나서 일어나기 싫을 때도 있습니다.
우리를 힘주시고자 이 시간에 우리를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하지만 아기가 걸음마를 배울 때 수천 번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듯이 우리도 다시 일어나야 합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 방패시요 뿌리시요 산성이시며 우리 필요한 바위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일어나는 방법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소망의 끈을 놓치지 않고 살 수 있을지 우리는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끊임없이 의심해보고 질문을 해보고자 합니다. 도대체 우리는 왜 넘어지는 것인지, 넘어진 우리를 일으키는 소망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인생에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 어떻게 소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을지 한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두 곳입니다. 먼저 요한복음 14장 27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무너지고 절망에 빠지는 이유는 다양하지만 크게 내적인 이유와 외적인 이유로 나누어집니다.
제가 본 성경으로 신약 173쪽입니다.
첫째로 내가 죄를 지어서 죄책감과 후회와 절망에 빠지는 경우입니다. 우리 사람은 놀랍게도 스스로 지은 죄에 우리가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말씀을 봉독할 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평화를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화를 너희에게 주노라.
이것이 내적인 이유지요. 그리고 타인에 의해서 혹은 환경적인 어떤 이유에 의해서 우리 마음이 무너지기도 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말씀입니다.
이것이 외적 요인에 의한 경우입니다.
13쪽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인간은 연약한 존재이기에 우리가 큰 죄를 지으면 어찌할 바를 모르고 당황하게 됩니다.
이날 곧 하여 모인 곳에 문들 보고 주를 보고 평강이 있을지어다.
되돌리고 싶지만 절대 그럴 수가 없습니다.
수 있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해결책을 찾으려 해도 쉽지가 않고 그 가운데서 소망을 찾기란 정말 힘이 듭니다. 내가 느끼는 죄책감이 클수록 더욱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두 곳입니다.
오늘 본 본문의 저자 다윗 또한 큰 죄를 저질렀던 적이 있습니다. 간음과 살인이죠.
시편 51편은 다윗이 밧세바를 취한 후에 나단 선지자가 그에게 와서 그의 잘못을 지적하고 나서 다윗이 하나님께 회개하면서 썼던 시입니다. 보통 이 정도의 죄를 공개적으로 지적을 받는다면 화를 내거나 부인을 하거나 아니면 부끄러워서 아무 말도 못하는 것이 일반적일 텐데 다윗이 회개하는 모습은 사뭇 다릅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두 곳입니다. 먼저
다윗은 하나님 앞에 가서 적극적으로 자신의 죄를 씻어달라고 간구합니다.
말씀을 봉독할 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그는 기도의 말미에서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고 당당하게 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멸시하지 않으십니다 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누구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마음을 잘 헤아렸던 인물입니다. 그가 믿고 의지했던 하나님은 죄로 인해서 더러워지고 상한 마음도 받아주시는 분이었습니다. 다윗은 이런 하나님의 성품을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떳떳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분의 신실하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신실함이란 변하지 않는 걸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당신의 자녀가 아무리 죄로 인해서 더러워졌다고 한들 내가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마음을 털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결코 내게서 고개를 돌리지 않으시는 분이라는 걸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보는 성경으로 신약 173쪽입니다. 말씀을 봉독할
이 신실하심을 믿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성경으로 신약 173쪽입니다.
하지만 우리 신앙의 여정에서 이렇게 당당하게 하나님께 나아가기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말씀을 봉독할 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왜냐하면 사탄이 정말 교묘하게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으로부터 돌려놓는데 그 중에 죄책감이라는 무기를 매우 효과적으로 사용합니다.
제가 보는 성경으로 신약 173쪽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특히 자이든 타이든 교회를 딴 그리스도인들이 이 죄책감 때문에 좀처럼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를 못합니다.
말씀을 봉독할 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스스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다라고 생각하고 그 관계를 어색해합니다.
평화를 너희에게 끼치노니.
한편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지은 죄에 너무 짓눌린 나머지 하나님을 지나치게 두려워하기도 합니다. 감정이 예민한 사람은 자기가 과거에 저지른 죄에 빠져서 그 절망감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허우적댑니다.
제가 보는 성경으로 신약
아무리 기도를 해도 이 후회와 죄책감이 떠나지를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원래 감정이란 쉽게 잊혀지지 않습니다.
173쪽입니다.
특히 부정적인 감정일수록 더욱 그렇습니다.
말씀을 봉독할 때에 하나님의
죄책감은 우리가 죄를 회개할 수 있게 하도록 하지만 우리가 여기에 매몰되어 버리면 정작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바를 놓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발걸음이 이러한 부정적인 감정들에 휘둘려서는 안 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회개하고 모든 상황이 잘 정리되었다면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고 떳떳하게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부정적인 감정이 좀 남아있더라도 당당하게 의인으로 살아가셔도 괜찮습니다.
성경으로 신약 183쪽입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제 갈 길로 갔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악을 모두 예수 그리스도에게 담당시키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자기의 마음을 위해서라도 말씀을 믿고 행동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 죄로 인해서 이 상처받은 마음을 근본적으로 회복할 수 있을까요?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시편 51편에서 다윗은 내 속에 깨끗한 마음을 창조하여 주시고 내 속을 견고한 심령으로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라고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또한 자원하는 심령을 주어서 자신을 붙들어 달라고 간구했습니다. 이 시에서는 여러 가지로 표현했지만 결국 다윗은 단 한 가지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바로 주의 영, 성령입니다. 다윗은 죄에 상하고 깨진 기존의 마음을 완전히 회복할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마음을 고치는 게 아니라 아예 새로운 마음을 창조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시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우리가 흔히 마음 먹기에 달렸다라고 표현을 하죠. 마음을 먹는 걸로 표현을 하다 보니까 새로운 마음을 갖는 게 쉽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걸 다들 경험해 보셔서 잘 아실 겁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일컫는 이 마음이라는 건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의지의 근원 정도가 아니라 그 사람의 이성과 감성 그리고 영혼까지 포함하는 하나의 인격체를 말합니다.
그리고 또 회복하는 일하며 중에 혼남의 환하게 웃으며 기적이 일어납니다라며 성도의 인사는
쉽게 말해서 마음이란 그 사람 자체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마음을 갖는다는 건 죽었다가 다시 태어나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다시 태어남. 우리는 이걸 의미하는 익숙한 단어를 잘 알고 있습니다. 바로 거듭남이죠. 요한복음 3장에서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내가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니고데모가 그 말의 뜻을 묻자 주님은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바로 그리스도인에게 다시 태어나야 한다는 건 성령으로 거듭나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전할 거야.
그리고 이것이 죄를 지었던 다윗이 하나님께 회개하며 구했던 내용입니다.
가지고 사람이 말하는
이는 단순히 다윗에게만 나타나는 내용은 아닙니다.
그 인사는 인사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께서 자신의 영을 주셔서 죄로 인해 굳어진 백성들의 마음을 고치겠다는 건 예레미야 31장, 에스겔 36장에 나타나는 새 언약입니다.
우리가 11월 돼서 뭐 헌금 내라 뭐
새 언약에 대해서 잠시 짚고 넘어가자면 하나님께서 그의 영을 우리에게 주신 사건이 새 언약입니다.
이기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오셨고 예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보내주신 성령에 의해서 이 새 언약이 성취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의 저자는, 이 다윗은 그리스도가 오시기 훨씬 이전의 사람이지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답게 주의 영으로 자신의 마음을 새롭게 해달라고 간구했습니다. 큰 죄를 지었음에도 말이죠. 더 나아가 자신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했습니다.
아멘.
우리도 다윗과 같은 이러한 당당함을 배울 필요가 있겠습니다. 내가 죄를 지었다고 한들 그것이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놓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나의 아버지가 되시며 모두가 나를 버릴 때에도 내가 유일하게 의지할 분이십니다.
하옵나이다. 아멘.
죄를 지어보신 분들은 누구나 다들 공감하실 겁니다. 우리가 부끄러움이 클수록 하나님 앞에 나가기가 힘이 듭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너무나 큰 죄책감에 하나님 앞에 나가서 단 한마디도 하지 못했던 그런 경험이 있으십니까?
아멘.
정말 아무 말도 못하고 정말 타들어가는 마음만 붙잡고 눈물만 흘리는 그런 기도를 해본 적이 있으시죠? 이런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다윗의 기도가 얼마나 당돌하고도 용감한 기도인지 이해하실 겁니다. 다윗은 자신의 성욕을 채우기 위해서 자신의 부하를 죽였습니다. 왕의 자리에서. 다윗은 그 죄책감에서 오는 고통을 고스란히 느끼면서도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봅니다. 이 수치스러움으로 인해서 마음이 새카맣게 타들어가는 고통을 느끼면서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다윗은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요구까지 합니다. 하나님, 당신은 상한 심령을 원하시는 분이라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영을 구하면서 깨끗한 마음을 내게 만들어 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구원의 기쁨을 회복시켜 달라고 하나님께 요구합니다. 정말 놀랍고 당당한 믿음입니다. 제가 드리는 말씀은 내가 지은 죄에 대해서 무뎌지거나 당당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당연히 내가 저지른 죄에 대해서는 부끄러워하고 죄책감을 느껴야 합니다. 하지만 그 수치심과 부끄러움의 그 무게에 내가 눌려서는 안 됩니다. 이미 저지른 죄로 내 마음이 깊은 절망에 빠질지라도 그 죄가 결코 하나님의 은혜를 가릴 수는 없습니다. 내 죄로 비록 내 마음이 상할지라도 하나님마저 나를 수치스럽게 여기실 거라고 생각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제사보다도 오히려 죄에 찢겨서 무너진 내 마음을, 이 심령을 받으시는 분이십니다. 다윗의 고백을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다윗은 왕이 되기까지 약 10년 동안 도피 생활, 그러니까 쫓겨다녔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가 사무엘 선지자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고 왕이 됐을 때가 10대 후반으로 추정되는데 이후 30세 그가 왕이 됩니다. 그러니까 10년이 조금 넘는 시간 동안 그는 자신을 죽이려고 달려드는 원수들에게 쫓기면서 전쟁터에서 보내야 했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외적인 요인에 의해서도 무너진 현실 가운데 살아갔던 인물입니다. 그가 그 긴 세월 동안 쫓겨다니면서 어떤 소망을 갖고 있었을까요? 도대체 그런 상황에서 무슨 소망을 가질 수가 있었을까요? 오늘 본문 시편 42편 그리고 43편까지는 하나의 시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런 내용으로 시작을 합니다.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이 첫 절부터 이 시의 저자가 소망이 전혀 보이지 않는 현실 속에 살고 있었다는 걸 보여줍니다. 그리고 시의 내용을 계속해서 보면요, 네가 믿는 하나님이 어디 있냐라고 원수가 조롱을 합니다. 그러자 이 조롱이 마치 다윗의 뼈를 찌르고 부수는 것 같아서 밤낮 눈물을 흘렸다고 말을 합니다. 이어서 43편에는 하나님이 나를 버렸다라고 다윗이 고백을 합니다. 그의 마음이 얼마나 무너져 내는지 보이죠. 시편에는 이와 비슷한 다윗의 고백이 많이 나타납니다. 다윗이 이를 어떻게 극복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는 시의 각 연의 끝에서 똑같은 고백을 세 번 합니다. 사실 이건 고백이라기보다는 스스로에게 하는 명령에 가깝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이거를 원어에 가깝게 해석하면 하나님이 나타나서 나를 도우실 것이고 나는 이로 인해 찬송할 것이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을 기다려라가 됩니다. 지금 다윗은 희망이 전혀 보이지 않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도우실 것을 미리 내다보기라도 한 듯이 지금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다, 여기 소망이라는 단어가 야할입니다. 원어로 보면 야할인데 이 단어는 기다리다 혹은 소망을 품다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주로 문맥상 하나님께서 나타나 도우실 것을 내가 기다린다라고 할 때 이거를 소망을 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특이한 건 성경에서 말하는 소망이란 내가 먼저 믿고 있기 때문에 내가 기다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소망은 어떤 확신에 찬 기다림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이런 사례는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누구를 만나기로 약속했을 때, 약속해서 나갈 때 우리는 당연히 그 사람이 나올 거라는 걸 믿고 기다립니다. 믿음이 마찬가지로 선행합니다. 하물며 지금 다윗은 하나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나타나 도와주시는 게 너무나 당연하다고 믿고 있습니다. 이런 확신에 찬 기다림을 그는 소망을 품는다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폭풍 같은 현실 속에서 소망을 품을 수 있을까요? 저는 정말로 다윗처럼 이 절망 속에서도 정말 이 확신에 가득 찬 기다림을, 소망을 가지고 싶습니다. 근데 이건 혹시 다윗이라서 가능했던 건 아닐까요?
소망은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특히 상황이 절망적일 때는 더욱 그렇습니다. 여기까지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똑같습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소망에는 근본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시편 119편 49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해 주십시오. 주님께서는 말씀으로 희망을 주셨습니다. 우리의 소망은, 그리스도인의 소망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영을 우리에게 주셔서 새로운 마음을 만들어 주시겠다는 약속, 우리를 친구이자 그의 자녀로 부르셨다는 약속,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 하나님의 말씀은 희망찬 약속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적어도 믿음의 조상들도 하나님을 향해서 소망을 품을 때는 그들의 출발점과 우리의 출발점이 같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말씀으로 우리에게 희망을 주셨다고 한들 어떻게 우리가 의심하지 않고 이 소망을 계속해서 붙잡고 나아갈 수가 있을까요? 내 삶이 잔잔할 때야 괜찮겠지만 내 삶이 흔들리고 무너질 것 같을 때 우리가 어떻게 실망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그저 우리가 너희가 알아서 믿어라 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연약함을 너무 잘 알고 계셨던 아버지께서는 우리가 소망을 기다리면서 좌절하거나 실망하지 않도록 도우십니다. 로마서 5장 5절입니다. 오늘 본문입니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성령께서 우리가 기다리는 동안 흔들리지 않도록 사랑을 부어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소망을 약속하셨고 지금 성령께서 이를 보증하십니다. 성령은 그의 사랑을 우리 마음에 부어주심으로 인해 이 약속된 소망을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믿고 나아가게 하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보이지 않는 현실을 걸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을 볼 때 그 사람의 외모나 글만 보고 믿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상대를 믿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봅니다. 그 사람의 태도나 행동, 그리고 행동과 업적, 평판 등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 전혀 없이도 우리가 절대적으로 믿는 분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우리 부모님이죠. 왜 그렇습니까? 사랑만큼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믿음을 주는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결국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소망을 품는다는 것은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믿게 만드시고 기다리게 하신다는 걸 의미합니다. 실제로 전쟁을 수없이 겪은 다윗이 그의 인생에서 소망을 잃지 않았던 이유는 그 마음에 하나님께서 사랑을 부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편의 많은 부분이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하는 다윗의 노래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성령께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마음 가운데 부으셨습니다. 지금도 붓고 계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무너진 현실 가운데에서도 고난 중에서도 소망이 결코 부끄럽지 않습니다. 답답하고 힘든 삶을 살고 계십니까? 소망이 잘 보이지 않으십니까? 이제는 하나님의 영을 구했던 다윗처럼 성령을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깨진 마음이 주님의 마음으로 채워지고 새롭게 되는 역사가 동일하게 일어나게 해달라고 요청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우리의 삶은 다시 오실 주님을 믿고 기다리는 소망의 삶이 될 줄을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보이지 않는 것을 믿고 소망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고 보이지 않는 그의 나라와 구원 또한 믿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깨진 마음으로 무너진 현실을 살아가더라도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건 성령께서 그의 사랑을 부으시기 때문입니다. 고난은 잠시 우리의 눈을 가릴 뿐입니다. 하나님의 영을 가진 우리는 우리가 보고자 하면 그 하나님의 사랑의 빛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빛은 결코 고난 따위가 가릴 수가 없습니다. 고난 안에 엎드려 있지 말고 이제 일어나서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그 사랑의 빛은 시공간을 초월하셨고 죄라고 하는 인과의 법칙까지 깨면서까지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빛이, 그분의 사랑이 우리 안에 계시는 하나님의 영을 통해서 지금도 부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 현실 속에서 어두움은, 지금 내가 보는 어두움은, 지금 내가 판단하는 이 무너진 현실은 왜곡된 현실이라고 간주해도 괜찮습니다. 어차피 이 고난은 지나갈 것이고 내가 가야 할 곳은 하나님의 밝은 빛이 비추는, 소망의 밝은 빛이 비추는 그 미래입니다. 부디 하나님의 사랑의 빛을 보고 따라가시기를 바랍니다. 그 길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자 약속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품어야 할 소망일 줄 믿습니다. 그 빛을 놓치지 않고 따라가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연약해서 주위의 환경과 사람에도 그리고 스스로 지은 죄에도 무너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둘 수 있는 이유는 주께서 보내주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부어주시기 때문입니다. 고난의 때에 우리의 눈을 들어 주의 신실하심을 보게 하시고 우리 마음을 성령으로 채우셔서 소망의 끈을 놓치지 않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